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국악인 남상일입니다. 네, 패밀리청 드디어 여러분께 선보이게 됐는데요. 제가 결혼 사진부터 또 가족 사진까지 이 청과 함께 했는데, 제가 보니까요, 그냥 겉모습만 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까지 잘 담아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 믿고 이 패밀리 청에 사진을 맡겨주시면 아마 두고두고 평생토록 영원히 간직할 수 있는 명작이 탄생하리라 생각합니다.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네. 패밀리 청의 사진을 담아보니 느낌이 영원하구나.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좋다, 패밀리청. 으이!